안녕하세요. 저희는 악어소녀와
소녀입니다.
네, 저는 악어소녀가 너무 길어서 그냥 악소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. 네, 저희가 이거 핸드폰으로 하는 거라
찍고 있어. 아,
시청자분들한테 오해가 좀 갈 수 있지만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나를 죽이려고 하자니.
네, 이게 원래 점프맵이랑 탈출맵이 섞어 있는 건데 저희가 그냥 그 살아남기 맵 같이 그렇게 즐기려고 하는데요.
떨어졌어요.
지금 캣소녀가 점프맵을 하는데 저 지금 많이 렉 걸려서
하세요.
저희가 이게 초보라 원래
오고 미끄러운데.
저희가 지금 초보라서 못할 수 있지만 시청자분들께서 잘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저는 왕초보예요, 여러분.
아, 잠깐만요.
왜 그래요?
점프가 안 돼요.
내가 먼저.
죽어라!
아야.
뻥이에요. 누가 나 때린 것 같은데 아닌가?
목숨이 돌아왔다.
잠깐만요. 이거 좀비 나오는 맵으로 해야지. 아, 잠깐만.
왜 갑자기 좀비가 나오나요, 여기서?
우리 원래 좀비 나오는 맵이잖아요.
어떻게 그럼 여기서
아, 잠깐만. 올라가지지가 않아.
빨리 올라가요. 빨리 올라가서 절로 가자고요.
아, 다시 집으로 고고싱.
잠깐만요. 저도 안 올라가죠. 여러분.
왜 체스트 상자? 아무것도 없네.
엄청 어려움이지. 아,
아니, 쉬움.
어려움으로 해. 어제 저희가 또 했었는데요. 이게 좀비가 안, 소리만 나지 좀비가 안 나왔어요.
네.
빨리 문 닫아요.
하, 타, 타.
어려움으로 했어요?
네. 자, 여기에는 음식 창고고, 여기는 제가 구해온 광물, 그리고 여기는 그냥 잡템 자리인데요.
저희는 이제 이거가 이제 장난감으로 거의 안 할 거고요. 그리고 제가 혼자 제 동생이랑 할 때는 장난감으로 할 거고, 악어소녀와 악소와 할 때는 마인크래프트로 하겠습니다. 이제 거의.
거의예요, 여러분들. 거의.
Oh no.
아, 이거 아직 그래도 좀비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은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? 아마 제 생각엔 이거 너무
괜찮아요.
여러분들이랑 생각한 게 똑같은 것 같아요.
뭔데요?
이게 너무 밝으면 좀비가 안 나오거든요. 아직 그런 기분 짝 상식.
그럼 이 횃불도 부숴야 돼요?
아니요, 그건 부수지 맙시다.
발광석? 이 발광석 부숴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부쉈는데요?
네?
하나만 일단 부셔봤어요.
뭐예요, 멍청이에요? 진짜, 이씨.
죄송합니다. 목숨이 안 돌아와요. 배고픔도 달았어요. 쿠키! 이럴 땐 쿠키.
<laughs>
지금 두 개를 먹었어요.
저도.
근데 목숨이 안 돌아와요.
응?
아, 지금 돌아와요.
아,
왜 스켈레톤도 안 나오고 거미도 안 나오죠?
저희. 그러게요. 박쥐다. 아, 여기 너무 뭔가 시청자분들이 재미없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.
아니, 좀비가 안 나와요.
저희 싸워볼래요? 시청자분들이 재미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.
아니요, 전 못 싸워.
아, 그래도 시청자분들께 위에
안 돼. 일단 방을 곳곳 찾아보면서 좀비가 있나 없나 볼게요. 아야.
<laughs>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재미있으려고.
아, 왜 제 걸 먹어요, 자꾸.
이게
아, 때리지 마요.
아, 짜증나. 아, 이게.
때리지 마세요.
이게. 이게 했어. 하, 타,
아, 그만 때려요.
하, 타, 타, 타.
짜증.
좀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어 하시잖아요.
아, 그럼 빨리 다른 맵으로 가요.
안 돼요.
왜요?
당신을 너무나 죽이고 싶어요. 아.
나도 한 대만 때릴게요.
아까 한 대 때렸잖아요.
그거 끝인가요? 아, 당신 다이아몬드 검 쓰고 너무 비겁한 거 아니에요?
네.
그럼 저랑 싸워요.
네. 타타, 타타.
아,
잠깐만요. 잠깐이라고.
당신도 아까 내가 그렇게 했는데 해주다니.
됐다. 어우, 원래 걸려.
아, 또 졌어. 아, 다이아몬드 검은 솔직히 아니죠. 나도 검 하나만 줘요.
짜요, 여기. 철검 드릴죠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, 잠깐만, 이거 너무 힘들어, 때리기.
어, 내 철검.
오예. 냠.
아, 진짜.
<laughs>
내 건데.
뭔 소리야, 이거.
저 좀 주시오. 가자. 그럼 일단 나무검으로라도 싸울까? 이런 난 갑옷을 입어야겠군.
싫은데? 아, 님 계속 죽잖아.
아, 그러면은 당신이 그걸 입으면 되잖아요. 또다시. 당신이 그걸 먹으면 되잖아요.
님 지금까지. 알레 걸려.
아, 진짜. 내 나무검. 당신 내 거 먹었어요?
네, 드릴게요.
일단 사슬이라도 입자. 사슬 부츠라도 입자. 아, 진짜 좀비 안 나오니까 재미없잖아.
당신 이거 방송 끝나기만 해봐, 캤어?
뭐가요?
캤어도 이거 방송 끝나기만 해봐.
뭘 끝내요?
방송 끝나기만 해봐, 너.
어떻게 끝내는데요?
아니, 끝나기만 해보냐. 아, 진짜 말귀를 못 알아듣네.
네, 멀게 못 알아듣죠?
어.
아니, 이렇게 사람을 먼저 이렇게 공격하면 어떡해요? 내 거. 아, 내 거 내놔.
아, 진짜 작작.
당신도! 왜 근데 좀비가 안 나올까요?
그렇게.
참 이상해요.
그럼 다시 좀비는 안 나오니까 쉬운 모드.
아니, 좀비가 왜 안 나오죠? 혹시 이런 동굴 같은 데 있지 않을까요? 저런 밑에? 오, 부실 뻔.
자, 저희는 일단 시청자분들이 재미없는 것 같아서 일단 <laughs> 이건 그냥 이렇게 마무리 짓죠. 그리고 다른 맵에서
고민이요, 고민이요.
저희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수업 중이라고.
그리고 방금, 아니, 방금이래. 이제 다른 맵으로 가고요.
네? 벌써요?
네, 벌써요.
아니, 좀 더 싸워요.
노답. 노답. 아, 노매너 하네.
누구요?
님이요, 님. 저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네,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구독 한 번씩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진짜로 감사하겠습니다.
벌써 맞춰요. 다른 맵으로 일단 가요. 근데요, 한 맵 더 해요. 한 맵 더 해요.
빠이빠이.
한 맵 더.
끝.